나라 망해가도 멈춘 적 없던 문정왕후의 이중성. 처음에는 아들이었고 마지막에는 제거해야 할 대상이었다. 문정왕후 윤씨는 중종의 계비로 궁에 들어옵니다. 그녀 앞에는 이미 왕위 계승이 확정된 세자가 있었습니다. 그 세자가 바로 훗날 인종이 되는 인물이었습니다. 문정왕후는 그를 공식 석상에서 늘 예우했습니다. 실록에는 계모로서의 도리를 다했다는 기록이 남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친아들과 다르지 않은 태도였습니다. 하지만 그 친절에는 항상 보이지 않는 선이 있었습니다. 가까웠지만 결코 완전히 마음을 열지는 않았습니다. 궁 안에서는 조용한 긴장이 이어졌습니다. 말 한마디, 시선 하나에도 의미가 붙던 시간이었습니다. 중종이 죽고 인종이 왕위에 오르자 권력의 방향이 바뀝니다. 문정왕후는 정치의 중심에서 밀려납니다. 이때부터 그녀의 태도는 조금씩 달라집니다. 노골적인 적대는 없었지만 거리와 침묵이 늘어갑니다. 인종은 자신을 지지하던 신하들을 지켜내기 어려워집니다. 궁 안은 점점 숨막히게 조용해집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고 이어서 보세요. 즉위 8개월째 인종은 갑작스럽게 쓰러집니다. 병세는 급했고 회복하지 못합니다. 죽음의 원인은 명확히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의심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인종이 죽자 궁의 공기는 즉시 바뀝니다. 그동안 눌려있던 세력이 한꺼번에 움직입니다. 문정왕후는 자신의 친아들 명종을 왕위에 올립니다. 이제 그녀는 왕의 어머니가 됩니다. 문정왕후는 섭정으로 나섭니다. 정치는 빠르게 재편되고 결정은 거침없어집니다. 불교 부흥, 권신 등용, 사림 숙청. 궁은 다시 두려움의 공간이 됩니다. 처음엔 친아들처럼 대했고 마지막엔 모든 걸 뒤집었습니다. 문정왕후. 그래서 그녀는 조선 최악의 이중인격으로 기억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숏실록 TMI의 다음 편을 기다려주세요.